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들려드리는 시간, 베리수첩 시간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무엇을 축하할까요? 친구들, 베리수첩에도 꿈의 왕국 소피루비가 리뷰됩니다. 우와, 박수 박수. 우리 꼬마 왕자로 변한 스피넬의 원래 모습을 되찾아주기 위해서 소피와 루비 그리고 아디, 비비까지 열심히 정말 도와줬잖아요. 그런데 이번 꿈의 왕국 소피루비에서는 샤랄라 공주까지 합류하게 되면서 더 멋진 미션을 수행하게 된대요. 그리고 더 어마무시한 음모가 꾸며져 있답니다. 베리는 벌써부터 궁금한데요. 친구들, 이번 1, 2화 핑크빛 스모그를 조심하세요. 여기서 잠깐! 여기서 핑크빛은 어떻게 핑크빛이 됐을까요? 댓글로 써주세요. 그럼 베리와 함께 리뷰를 보러 가볼까요? 슝슝! 우리 댕댕이 친구들도 좋아하는 최고의 히트곡 빠졌어, 너에게 푹 빠졌어. 빠졌어네요.
너에게 푹 빠졌어.
뭐야 뭐야? 지금 고백하는 거야?
드디어 완벽한 복수의 순간이 왔어. <laughs> 미안하지만 스피넬 왕자, 당신은 내 스타일이야. 어? 나한테 반한 게 아니었어!
미안. 널 신부로 맞이할 순 없어. 왜냐하면 넌 토끼잖아.
헉, 샤랄라 공주가 토끼로 변했어요.
거기서!
<laughs> 루비랑 꼬마 왕자는 여전하구나.
좋은 말로 할 때 나와라. 하나, 둘. 어? 꼬마 왕자, 청소는 못 도와줄 망정 장난만 치다니 도저히 못 참아! 아침부터 왜 싸우고 그래?
루비.
생각하지 말자. 절대 생각하지 말자. 무슨 생각? 사실대로 말해. 너 엄청 큰 죄 짓고 스케치북에 갇혔던 거지? 어? 너는 모른다. 나의 아픈 사연을.
에이, 서로 속마음은 안 그러면서 둘이 언제쯤 사이가 좋아질까요?
꿈에서까지 토끼라니. 최악이야!
두 분께서는 33일분의 전화 찬스를 모두 사용하였으므로 당분간 그 어떤 질문도 하실 수 없습니다.
우린 이용만 당한 거야. 스피넬 왕자까지 확실하게 굳게 만들었는데 샤드 마법사님은 연락도 없는 거 봐. 아, 차라리 내가 공부해서 최고의 마법사가 되고 말지. 어?
야, 그렇게 막 섞으면 어떡해?
대충 하면 되지 뭐. 푸른 안개가 나타나면 마을 사람들 모두 잠들게 되고, 그렇게 되면
마을의 모든 음식은 다 우리 거?
대충대충 하다가 큰일 날 것 같은데?
어? 어? 아, 잠깐, 근데 푸른 안개라더니 왜 분홍색이야?
아, 그러게? 아, 마법의 안개 중 분홍색 안개는 간질간질 안개로, 이 안개를 많이 마시게 되면 온몸이 가려워지며. 얼른 피해!
아, 얘들아, 사고치고 그냥 가면 어떡해?
어떻게 하늘이 분홍색이야? 야, 얘들아 모여봐. 사진 찍어서 SNS에 올리자.
우와, 얘들아, 이거 봐. 우와, 예쁘다. 우리도 가보자. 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저렇게 좋아할 때가 아닌데?
우리 쪽으로도 오고 있어. 우와, 멋지게 촬영해주지. 왜 이렇게 간지럽지? 숨쉬기도 힘들어. 미션 카드?
여러분! 어머나 세상에! 미션 듣기 전에 일단 이것부터.
이게 뭐야?
이건 그냥 안개가 아니에요. 이걸 들이마시면 견딜 수 없을 만큼 몸이 가려워지는 몸에 아주 해로운 저주의 스모그랍니다.
게다가 너무 많이 마시게 되면 숨을 쉬기도 어려워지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뉴스를 진행하는 아나운서가 되어 이 위험한 스모그에 대해 알려주세요.
친구들도 요즘같이 공기가 안 좋을 때는 꼭 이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돼요.
저희 여왕님께서 특별히 미션 카드에 따라 5가지의 의상을 주셨습니다. 노란빛의 시트린, 파란빛의 사파이어, 초록빛의 에메랄드, 붉은 핑크빛의 루비, 마지막으로 보랏빛의 아메시스트랍니다.
우와, 신기하다! 빨리 변신해볼래.
음식 맛은 어떠셨어요?
아주 맛있어요.
아니요, 아닙니다. 햄버거를 제대로 즐기는 방법은 이렇게 들고 이렇게 크게 베어 먹는 거죠.
어머머, 지금 나보고 교양 없게 입을 쏙 벌리고 먹으라는 거예요?
음?
내 품위에 어울리진 않지만 그게 햄버거 먹는 법이라면 나도 따라야지 뭐.
와, 저렇게 먹고 햄버거가 또 먹혀?
<laughs> 맛있겠다!
와, 새로운 의상을 입고 멋진 아나운서가 된 소피와 스피넬. 와, 너네 진짜 아나운서 같다.
샤랄라 공주를 깜빡했다.
지금 샤르르 마을 전체에 정체불명의 핑크빛 스모그가 퍼져 있습니다.
이 스모그를 많이 들이마시면 온몸이 가려워지는 증세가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멀구나 왕국의 스피넬 왕자의 비밀이!
특히 강아지나 고양이처럼 몸집이 작은 동물들은 적은 양을 들이마시는 것만으로도 극심한 가려움증에 시달릴 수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샤랄라! 아니, 샤토끼, 너 그러다가 방송사고 난다고.
나도 뉴스 진행할 거다, 비! 쟤는 아까 만난 강아지들 아니냐, 비? 강아지들이 뭔가 말하고 싶은가 봐.
우리 좀 구해주세요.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숨을 쉴 수 없다고, 비? 증상이 많이 심해졌나 봐.
더욱 위험한 건 스모그를 많이 마셨을 경우 가려움뿐만이 아니라 정상적인 호흡까지 어려워진다는 건데요.
그래서 외출 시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집사냐, 비?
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이 있다, 비.
에? 공주님? 말투가...
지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다, 비!
아, 이상한데? 나도 몸이 간지러운 것 같아.
자, 어머, 몸에 벌레가 들어갔나? 아, 가려워. 아, 가려워. 아, 가려워. 아, 가려워라.
클래라 씨!
베라 씨!
아, 하필 이럴 때.
괜찮아요?
네?
이 스모그를 마시면 가려움증에 시달리게 된다는 뉴스 못 보셨어요?
네? 스모그요?
밖에선 반드시 마스크를 써야 해요.
이 안 좋은 스모그가 계속되면 뭐가 제일 많이 팔릴까?
마스크?
그치! 우리가 마을에 있는 마스크를 다 사들여서 엄청 비싸게 파는 거지.
코랄, 호크아이, 너네 때문에 이 난리가 났는데 어떻게 마스크를 팔아?
속보입니다. 큐빅 왕국의 샤랄라 공주가 스모그의 피해를 입고 있는 샤르르 마을 주민들을 위해 마스크를 기부했다는 소식입니다.
오, 디자인 정말 예쁘다.
진짜 괜찮다 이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착하셔.
와, 무료 나눔이라니 역시 샤랄라 통이 큰데요?
마스크를 공짜로 나눠줘?
그럼 우리가 비싸게 팔려고 사온 이 마스크는 어떻게 되냐고!
야, 네가 마스크 팔자고 해서 우리만 손해봤잖아. 이제 어떡할 거야?
야, 너도 아깐 좋다고 했잖아.
으이구, 쌤통이다.
목소리는 저 아나운서 스피넬 왕자 아니야?
외부와의 공기를 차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원히 굳어버린 거 아니었어?
샤드 마법사님이 알면 큰일이야.
샤드 마법사라고 비? 세상에, 이 스모그도 저 악당 짓이었어?
일단 따라가 보자.
난 안 간다 비. 어?
안 간다고?
왜? 저 악당들은 샤드 마법사의 부하다 비. 잘못했다간 샤드 마법사까지 불러들일 수 있다 비.
샤드 마법사?
마법사 중 가장 무시무시하고 악랄하다고 들었다.
방송을 너무 오래 한 거 아니야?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아.
자, 물 좀 마셔. 괜찮아질 거야.
어머,
<laughs> 에휴, 변신해도 덤벙대는 건 똑같네.
너네야말로 변신해도 티격태격하는 건 똑같네.
소화가 안 될 땐 하니하니 소화제.
네, 계속해서 뉴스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샤르르 마을 대부분이 핑크빛 스모그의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뭔가 좀 어설퍼 보이긴 한데.
엄마야! 쟤들은 또 언제 쫓아왔대? 저 마법진 네가 만든 거야?
아, 내가? 내가 만든 건가?
샤드 마법사님!
저들에게서 스피넬 왕자의 기운이 느껴진다. 저들을 신문해 비밀을 알아내야겠다.
샤드! 꼼짝 마라, 빛.
결정적인 순간에 구해주는 우리 샤토끼 멋있어요.
네, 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
서쪽에서 불어온 바람으로 인해 마을에 머물러 있던 스모그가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제 맑은 공기를 마음껏 즐기셔도 좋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속보를 마치겠습니다.
스모그도 사라지고 뉴스 진행도 멋지게 해낸 소피와 스피넬 완벽 미션 클리어!
아나운서 소피 스피넬 미션 클리어!
오늘의 베리수첩 아나운서. 이슈를 가장 먼저 전달하는 시대의 목소리 아나운서. 방송에서 뉴스를 전달하거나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정보를 전달하는 직업. 하지만 요즘에는 아나운서의 역할이 더 다양해졌죠? 예능 프로그램 MC를 진행하는 것은 물론 때론 연예인처럼 예능 프로그램 출연도 한답니다. 그래서 요즘엔 아나운서와 엔터테이너의 합성어인 아나테이너라는 말도 생겼대요. 꿈의 왕국 소피루비 3, 4화 소피는 택배 배달 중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친구들, 베리랑 재밌게 놀았나요? 뭐라고요? 더 재밌게 놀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 꾹! 꾹! 아, 사실 이것도 재밌는데. 이거요? 이거는 최신 영상이에요. 빨리빨리 빨리빨리!